네, 대만은 정부의 진압 과정에서 수만 명의 주민이 희생된 2.28 사건으로 제주 4.3과 닮은 꼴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대만의 학생과 교사들이 75주년 4.3 추념식을 맞아서 제주를 찾았습니다. 네, 비극적인 현대사를 이겨내고 이제는 평화와 화해, 인권 등 보편적인 인류의 가치를 공유하면서 교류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 4.3의 발발 장소인 제주 북초등학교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았습니다. 4.3 명예교사로부터 4.3 발발의 도화선이 됐던 3.1절 기념행사와 당시 일어난 상황에 대한 생생한 설명을 듣습니다.
자, 그런 역사 깊은 곳에 제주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통일된 조국을 바라는 그런 기념식을 하게 된 장소가 바로 이곳인데요.
제75주년 제주 4.3 추념식을 맞아 닮은 꼴의 역사를 가진 대만에서 학생과 교사들이 제주를 찾았습니다. 추념식 참배에 이어 대량 학살 현장과 주정공장터 등 제주 4.3 유적지 등을 돌아본 학생들은 교과서에서만 배웠던 현대사를 생생히 느낍니다.
今天真实的就是见到一些在书上可以看到的一些东西，就比如说像是那个学校或者是那些墓碑，就之前看到的时候都觉得有点小难过，然后。
비슷한 역사를 가진 대만은 제주와의 단순한 교류를 넘어 미래 세대들에게 제주 4.3에 대해 적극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암울했던 비극을 이겨내고 미래 세대들이 평화와 화해, 인권 등 보편적인 가치를 이야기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만 우리 고등학교 고2의 외국 역사 그 교과서 안에 제주 4.3에 관한 서술 3페이지 있어요. 역사관은 인권교육 필요해요.
제주도 교육청은 지난 2017년부터 대만과 교육 자료를 공유하며 평화 인권 교육 확산을 위해 노력 중입니다. 대만 추모단의 방문에 이어 오는 6월에는 제주 지역 교사와 학생 대표들이 대만을 답방할 예정입니다. 닮은 꼴의 현대사를 가진 양지역 미래 세대들은 역사 교육 교류를 통해 공감대를 키우고 세계의 인권 교육을 확산하기 위한 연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KCTV 뉴스 이정훈입니다.